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이스토리 이십오 주년 기념.
픽사 이십오 주년이요.
정확해요?
네.
나 왜 토이스토리 이십오 주년으로 구십오 년.
어? 그럼 토이스토리인데? 토이스토리가 구십오 년에 원 나왔잖아.
네.
뭐야? 그럼 토이스토리 이십오 주년.
네. 오늘은 <laughs> 토이스토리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나온 피규어 세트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빠바박 언박싱도 하고 제 제품을 좀 구석구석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저희도 처음 뜯어보는 거라서 조금 미숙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같이 뭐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이런 것들 한번 알아보고요.
네. 종류는요?
종류는 일단은 우디, 렉스, 버즈. 딱 보시면은 이 명장면들 딱 아실 거예요. 이런 것들. 구성이 아주 알찹니다.
뭐부터 까실 거예요? 우디?
우디?
우디. 우디 갑니다, 우디. 우디 구성 설명 먼저 해주세요.
우선은 뭐 박스야 뭐 그냥 요렇게 보시면은 뒤에 이제 시리즈에 어떤 것들이 있다라는 것들이 나와 있고요. 뭐 가장 저는 이 제품 보면은 기타가 솔직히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와요.
낙하산, 나는.
음.
낙하산이랑 기타랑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로프. 우디가 들고 있는 로프도 들어있어요.
자, 뜯어보세요.
뭐 이렇게 설명이 이렇게 부실해?
뭐 뜯어봐야지 얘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지.
그래? 알았어. 우선 뜯어볼게요. 빠박! 바박 바박!
빠박 빠박 빠박.
알았어. 던졌어? 그리고 어 낙하산도 됐다 커요. 낙하산 됐다 큰데 내 손바닥보다 큰 것 같은데? 이게 우디가 칠 인치거든요? 이렇게 낙하산을 할 수 있나 본데?
이 기본 칠 인치 피규어들은 아마 이번 토이스토리 사 신제품 나오면서 다른 구성에 여기저기 많이 들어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작동 정도는 그래도 조금 디테일하게 관절들이 움직이는 피규어인데 왜 안 움직여? 음. 이렇게. 어, 무섭게 팔이 꺾여 있었어.
포, posable이라고 하죠. 관절 있는 부분이 자유롭게 움직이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낙하산을 조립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딱딱 해줘 이제.
저도 이거 처음이라서 어떻게 잡아줘야 되는지 모르겠네.
박스를 봐.
손 보시면은 손이 이렇게 낙하산 글라이더 잡을 수 있게 포즈가 돼 있어요. 손 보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손 모양이라서 뭐 다른 것들을 껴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충분히 여기다가
저 박스 좀 주실래요?
박스를 한번 참고를 해볼게요.
어, 박스에 그려져 있는 것처럼 저희가 연출을 한번 해볼게요.
어, 요렇게 매달리는.
음.
그러면은 영화의 장면처럼 타고 내려오는 모습이 연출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그게 껴지기는 하나요? 그냥 매달리는 것밖에 안 되는 건가?
네, 해봐요.
이런 식? 어, 이쁜 것 같은데?
타고 내려옵니다.
어.
이런 느낌인가?
아, 벤슨이랑 있는 우디랑 설명해드릴게요. 이게 벤슨이랑 같이 들어있었던 우디거든요? 똑같이 마텔사에서 나온 거고요. 요렇게
기본적인 관절 움직임 이런 건 다 똑같아요. 표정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가까이 있고, 그 다음 기타 매줘.
기타를 손에 그렇게 낄 수도 있나? 아래쪽은 조금 두꺼워서 안 되는 것 같고 위에 쪽은, 아니 이거 꽂히냐고 묻는 분들이 계셔.
어깨에 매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아, 이렇게 잡을 수 있냐고.
이런 식으로 뭐 잡을 수, 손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손 모양 자체가 이렇게 쥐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이렇게 껴서 사용이 가능해요.
응.
그리고 뭐 기타가, 기타를 매는 형태가 된다면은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되는 게 맞나요?
네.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래는 사람이 기타를 매면 이렇게 되지 않나? 이렇게. 이렇게. 어우, 씨, 어설퍼. 어우. 네. 이런 식으로.
좀 더 그러려면은 진짜 이 손을 조금 해서 이렇게 잡아주는, 네, 여기 손에 껴서 잡아주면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가 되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리즈들은 무릎 관절이 움직이는 부분에 대해서 앉혀놓기가 되게 좋아서
음.
이렇게 어디 앉혀놓을 수 있는, 음. 그래서 기타가 오히려 앉은 자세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로프? 로프도 이렇게 쥘 수 있죠.
로프도 그냥 손에 쥘 수 있는 형태.
이건 그냥 카우보이 우디의 이런 식? 근데 구성이 되게 좋아, 좋은 것 같아요. 얘는 낙하산, 기타, 로프 이렇게 해서 자유자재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근데 소리가 나거나 뭐 이런 기능들은 아니에요. 근데 토이스토리의 명장면을 우디로 연출이 가능하다는? 그 다음 버즈?
자, 보시면은 로켓 벨트, 유틸리티 벨트, 그리고 이건 레이저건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레이저건. 네, 떠주세요.
유틸리티 벨트가 잘 들어있는 제품들이 많지는 않아서, 음, 그리고 로켓이랑, 로켓을 등 뒤에, 어, 버즈는 레이저건, 유틸리티 벨트, 제일 좋은 로켓.
정말 명장면이죠.
로켓 달아볼래요?
얘도 뭐 참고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별거 없나?
음, 뒷면에 이렇게.
아, 뭐 로켓. 일, 일단은 뭐 크게 버즈도 보시면은 이 시리즈 무릎 관절 움직일 수 있고 뭐 팔 움직일 수 있고 요 정도의 기본적인 관절은 다 움직일 수 있는, 뭐 목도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목도 돌릴 수 있고, 이제 헬멧은 없어요. 그게 조금 아쉬운, 헬멧이 없어요.
음, 마텔, 마텔에서 나온 이 칠 인치 피규어들은 헬멧이 없어요.
그리고 그래서 뭐 손에 건을 한쪽 손은 펴져 있고요. 한쪽 손은 오므려져 있어서 오른손에만 총을 들게 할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 작동까지 됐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럼 되게 비쌌겠죠.
음, 벨트까지 채워주지 그랬어.
자,
벨트를 채워줄게요.
꽂는 데가 있나요? 벨트가?
꽂는 데가 별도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허리에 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밑에가 걸리는 부분이 있네.
음, 이렇게 보시면은 걸리는 부분에다가 이제
안녕하세요.
뺐다 꼈다 해야 되는, 그냥 가볍게 탈부착이 가능하게 돼 있기 때문에 뒷부분이 뭘 이어져 있지는 않은데, 앞에서 보시면은 그래도 벨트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로켓. 어떻게 다는 거지 이거? 그냥 이렇게 다는 거야? 아, 어, 뭐야?
어, 바로 탈부착이 되나요?
그러네? 이게 뭐가 이렇게 끼는 구멍이 맞춰놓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딱 대면 맞아. 대면 딱 맞아. 신기하네.
이렇게. 안 쳐볼까요?
음, 안 쳐봐. 어, 로켓이 되게 신기하게 딱 맞네. 그러니까 그냥 손을 이렇게 딱 갖다 끼면 딱 자기 자리를 찾아가요.
그 지금 버기카가 얘가 태울 만한 사이즈가 지금 샘플이 없어서 뭐 이렇게 가상으로 버기카가 있다고 칩시다. <laughs> 안고
우디를.
우디가 앞에 타 있죠.
음.
이거 좀 빼주실래요? 어.
이렇게 버기카에다가 태우면 이거 마,
가상으로 버기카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총도 빼야겠다. 그,
이거 마텔에서 나온 버기카도 있거든요? 저희 판매했었어요, 옛날에.
음. 이게 결론은 다 시리즈로 이어져 가는 것들이라서 모든 거를 탔다고 치면 밑에 지금 가상의 레니가 있다고, <laughs> 아, 레니랜다.
그렇지.
버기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요렇게
음.
그 다음 렉스. 렉스가 저는 이번 시리즈에서는 되게 욕심이 나는, 저는 마음에 들어요.
렉스 설명을 패키지에 나와 있는 걸로 일단은 뭐 렉스가 어, 왜 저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이 렉스는 지금 세 가지 시리즈의 느낌을 담고 있는 렉스예요. 보시면은 기본적인 게임을 하는 게이밍 렉스, 이제 장면 나오죠. 게임하는 게이밍 렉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번외편 두 편에 나와 있는 장면을 이제 만든 장난감인데, 파티 공룡 렉스랑 하나 뭐죠?
타임포갓.
음, 타임포갓.
토이스토리 오브 타임포갓에 나오는 이렇게 뭐라 그래?
음. 번외편이에요. 번외편.
어.
아마 번외편이라서 많이 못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건데, 개인적으로 렉스는 갑은 파티 공룡.
파티 공룡.
네.
응. 파티사우루스 렉스라는 더-, 번외편이 있거든요. 기회가 되시면 한번 봐, 봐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요, 렉스 한번 뜯어볼게요. 얘는 박스 밑에 지금 꼬리하고 한쪽 발이 들어있거든요. 밑에서 두 개가 나올 거야. 그죠? 꼬리랑 한쪽 발. 꼬리랑 한쪽 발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건 조립해 주셔야 돼요. 렉스 조립해 주세요.
보시면은 다리를 딸깍 끼면은 그냥 들어가거든요. 그 상태에서 렉스는 뭐 팔 위아래로 조금씩 움직일 수 있는 부분과 다리, 다리 어느 정도 각도 조절이 살짝씩은 가능한 부분, 그리고 꼬리를 음? 오, 됐다.
음, 돌려.
조금 세게, 세게 넣으셔야 돼요. 꼬리 그래서 이렇게 돌, 방향 돌아가거든요. 그대로
얘가 렉스 기...
하단 부분 꼬리 한 번 더 나눠져 있어요.
돌려, 돌려.
돌려 돌려 꼬리 뭐 원하는 각도로 해주시면 되고,
렉스가 앞에서부터 요 정도? 부터 길이만 따지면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꼬리까지 되게 커요.
먼저 두 번째.
아니지, 게이밍 렉스 먼저.
어우, 떨어졌다. 그냥 헬멧 넣어주시면 돼요. 달랑달랑. 이제 여기서 그 조이스틱이랑 그 블럭에 딱 게임하는 티비 앞에서 그 게임하는 그 모습. 그래서 헬멧은 그냥 이렇게 따로 보관하셔도 되고, 뭐 반대로
입, 입도 움직인다. 입도 이렇게 움직인다.
헬멧 이런 파츠들은 뭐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겠죠?
어. 어, 그러네. 아, 버즈는 이상해.
왜? 외계인 같다.
버즈는 이상해.
저리 가.
다 씌워져요. 근데 딱 맞진 않아요.
그냥 대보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뭐 여러 가지들 보시면은.
대보는 거. 음.
그래서 이제
다음 파티공룡 렉스.
여기가 앞인가? 어디가 앞이야? 여기가 앞이야?
음. 아, 나 이게 제일 좋아.
어, 귀여워.
파티공룡 렉스 좀 다 보세요, 진짜.
귀여워.
너무 재밌어.
쭈꾸미.
음. 목걸이가 있어야 돼요. 이 파티공룡 렉스는 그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한 알록달록한 음.
사탕으로 만든 것 같은 딱 그것까지 하면 딱 예쁠 텐데. 음. 예쁘죠?
렉스 좋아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은데 이거는 필수템인 것 같아요. 렉스 매니아라면 요거는 꼭 구성도 너무 좋고.
음. 그리고 얘가 이제 타임포갓에 나오는 렉스 전사.
그리고 전사예요, 전사.
손도 대따째끈하면서 얘 여기서는 이런 전사 느낌.
좋겠죠? 얘 렉스의 그 콤플렉스 있잖아요.
<laughs>
내가 팔이 조금만 더 길었어도 저그를 무찌를 수 있었을 텐데.
음.
그냥 이렇게 얹혀지기만 하네요.
이렇게
뭐 따로 이게 딱 해서 팔이 같이, 팔이랑 같이 작동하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얘도 posable. 이런 식으로. 음.
아우!
멤버별로 다 나온 건 아니죠.
아직까지는 그래요.
네, 지금 나온 거랑 트릭시랑 버즈가 들어있는 세트만 나왔어요.
토이스토리 포 개봉하면서 신제품들이 계속 나오는 것들의 한 가지 이제 제조사들의 단점이 자꾸만 이 칠 인치 <laughs> 피규어들이 다 사면은 엄청 많아지거든요.
음.
꼭 어딘가에 하나씩 같이 구성으로 껴넣고 가격을 올리는 그런 정책?
음.
근데 그래도 이번 거는 칠 인치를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다른 구성 때문에 살 수밖에 없는 구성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십오 주년답게 출시한 것 같아요.
됐다.
구성을 아주 잘.
번외편 안 보신 분들 꼭 보세요. 파티공룡 렉스예요. 파티공룡 렉스. 음.
네, 지금까지.
이십오 주년 토이스토리 피규어 삼 종 리뷰였습니다. 짱짱짱짱. 괜찮지 않아요?
이거 꺼도 되나 이제?
응.